첫 월급 날, 손에 봉투 하나 쥐고 집으로 가던 그 길, 가슴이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. 엄마, 이거 받아요. 조심스레 봉투 건네던 그 순간, 그 작은 돈에 부모님은 눈물을 참으셨죠. 그날의 나는 세상 누구보다 뿌듯했고 어른이 된 것 같은 이상한 설렘이 있었습니다. 지금 돌아보면 그 순간이 내 젊은 날의 가장 뜨거운 은빛이었습니다. 첫 월급 날의 떨림, 그 마음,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.